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죠. 특히 우리의 일터, 직업이라는 개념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등장 때문인데요. 지금 여러분의 직업은 과연 안전하다고 자신할 수 있으신가요? 인류의 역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술의 발전은 언제나 직업의 탄생과 소멸을 함께 기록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AI 혁명은 과거와는 차원이 다른 속도와 파괴력으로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죠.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과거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현재를 면밀히 분석하며 다가올 미래를 함께 그려보고자 합니다. 에이아이가 과연 우리에게 위협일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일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직업과 미래에 대한 직접적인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AI 시대가 직업 세계에 드리운 전례 없는 변화의 그림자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인공지능 기술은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며 우리 사회 곳곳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로봇팔이 정교하게 제품을 조립하고 식당에서는 로봇이 서빙을 하며 손님을 맞이하죠. 심지어 의료 현장에서는 에이아이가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질병을 진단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장면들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모습이죠. 이처럼 AI 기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경제적, 문화적 파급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디지털 생명체가 우리 삶 깊숙이 스며들어 일의 풍경을 새롭게 그려나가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과거의 기술 혁명들이 물리적인 노동을 대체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 AI 혁명은 인간의 인지적, 지적 영역까지 넘보고 있다는 점에서 남다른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파도가 우리의 직업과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궁금증과 함께 약간의 불안감마저 느껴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전적으로 새로운 현상만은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를 되짚어보면 기술의 발전은 늘 직업의 흥망성쇠와 궤를 같이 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를 들어 십팔 세기 산업혁명 시기 증기기관이 등장하면서 마차를 몰던 마부나 램프에 불을 켜던 점등원 같은 직업들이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차를 운전하는 기관사나 전신을 다루는 전신기사처럼 완전히 새로운 직업들이 탄생했죠. 이십 세기 정보화 시대에도 비슷한 흐름이 반복되었습니다.
수많은 서류를 손으로 정리하던 사무원이나 전화 교환원처럼 특정 업무에 특화된 직업들은 컴퓨터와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 대체되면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반면 앱 개발자, 데이터 과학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와 같이 오늘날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직업들이 새롭게 등장하며 우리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주역이 되었죠. 이처럼 역사는 기술 발전이 직업 지형을 어떻게 바꿔왔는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변화 역시 이러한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과거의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현재의 변화를 더욱 깊이 통찰하고 다가올 미래를 예측하는 흥미로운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류 역사의 수레바퀴는 기술의 진보와 함께 항상 새로운 직업을 빚어내고 또 어떤 직업은 뒤편으로 사라지게 하는 과정을 반복해왔죠. 마치 오래된 옷을 벗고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처럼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직업의 풍경도 끊임없이 변화해온 것이죠. 십팔 세기 산업혁명기를 떠올려 볼까요? 거대한 증기기관이 공장과 운송수단을 혁신하면서 많은 사람이 손으로 하던 방직이나 농업 분야의 일자리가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새로운 기계를 조작하고 유지 보수하는 기술자나 공장 관리자, 그리고 증기기관차를 운행하는 기관사 같은 전문 직업들이 전면에 등장하며 사회의 새로운 동력이 되었죠. 그 당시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역할들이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접어들어 컴퓨터와 인터넷이 보급되던 정보화 시대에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수많은 정보를 종이 서류에 일일이 기록하고 분류하던 타이피스트나 복잡한 수동 교환기를 통해 전화를 연결해주던 교환원 같은 직업들은 디지털 시스템과 자동화 기술에 밀려 점차 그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기술 덕분에 웹사이트를 설계하고 코드를 짜는 웹 개발자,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는 데이터 과학자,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와 같은 새로운 지식 기반 직업들이 폭발적으로 생겨났습니다. 이들은 정보화 시대를 이끄는 핵심 인력이 되었죠. 이처럼 과거의 혁명들은 특정 기술이 인간의 육체적 노동이나 단순 반복 업무를 대체할 때 그 자리에 더 고도화된 기술 활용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직업이 등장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과거의 기술 발전이 주로 물리적 생산성이나 정보 처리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지금 우리가 마주한 AI 혁명은 조금 다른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단순히 반복적인 작업을 넘어 인간의 인지적 영역, 즉 학습하고 추론하고 심지어 창의적인 결과물까지 만들어내는 능력을 에이아이가 갖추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과거와는 차원이 다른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인공지능이 가져올 직업 세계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의 기술 혁명이 주로 육체 노동이나 단순 정보 처리 업무에 영향을 미쳤다면 에이아이는 이제 훨씬 더 넓은 범위의 직업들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인 데이터 입력이나 정형화된 보고서 작성, 고객의 단순 문의에 응대하는 콜센터 업무 등은 이미 인공지능 챗봇이나 자동화 시스템이 인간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영역이 되었죠. 은행 창구 직원이나 회계 보조원, 심지어 법률 문서 검토와 같은 전문적인 영역의 일부까지도 에이아이의 손길이 닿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와 달리 인공지능이 학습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갖추면서 대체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직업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AI 시대를 맞아 전혀 새로운 형태의 직업들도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에게 효과적으로 지시를 내리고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도록 유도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처럼 에이아이와의 소통과 협업 능력이 핵심이 되는 직업들이 생겨나고 있죠. 또한 인공지능이 점차 사회 전반에 확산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윤리적 문제나 사회적 영향력을 연구하고 관리하는 AI 윤리 전문가의 역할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로봇의 보급이 늘면서 이들을 설치하고 유지 보수하며 업그레이드하는 로봇 유지보수 기술자 역시 미래의 유망 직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AI 시대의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고 관리하는 핵심 인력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국 산업구조의 대대적인 재편을 가져올 겁니다. 기존의 거대 산업들은 AI 기술을 도입하여 생산성을 극대화하려 할 것이고, 동시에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스타트업들이 빠르게 성장하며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겠죠. 문제는 이러한 변화가 노동시장의 양극화를 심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고부가가치 업무를 수행하는 숙련된 인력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지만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될 위험이 큰 직업군에 속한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거나 새로운 기술 습득을 강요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경제적 안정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과연 어떤 준비를 하고 개인과 사회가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이 질문은 오늘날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현실적인 물음일 겁니다.
인공지능이 불러올 노동시장의 양극화는 단순히 특정 직업군에 국한된 위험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경제적 기반과 안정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과제로 떠오르고 있죠. 에이아이는 이제 반복적인 작업은 물론 한때 인간 고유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업무 영역까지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거대한 양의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하여 정교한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고객의 복잡한 문의에 실시간으로 응답하는 AI 챗봇의 활약은 이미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목격되고 있고요. 이는 기존의 사무직이나 서비스업뿐만 아니라 특정 전문직의 업무 환경까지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모든 직업의 소멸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닐 겁니다. 오히려 인공지능 시대에 더욱 각광받을 새로운 직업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지요. 앞서 언급되었던 프롬프트 엔지니어나 AI 윤리 전문가, 그리고 로봇 유지보수 기술자처럼 AI 기술과 밀접하게 연관된 전문직은 물론 인공지능이 쉽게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역량을 요구하는 직업들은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겁니다. 이는 산업 구조 전반의 대대적인 재편과 더불어 새로운 기회의 물결을 예고합니다. 기존의 거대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도입하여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스타트업들이 빠르게 성장하며 이전에 없던 새로운 시장을 활발히 개척해 나갈 테니까요. 마치 오래된 전통적인 건물들 사이로 최첨단 디자인의 스타트업 오피스들이 우뚝 솟아나는 도시의 풍경처럼 과거와 미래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직업 생태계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의 파고 속에서 우리 인간은 어떻게 고유한 가치를 지켜내면서 에이아이와 현명하게 공존하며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인간만이 발휘할 수 있는 능력에 깊이 집중하는 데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방대한 정보를 학습하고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데 탁월한 성능을 보이지만 인간만이 지닌 본질적인 역량은 쉽게 모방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한 예술가가 AI 도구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작품의 영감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 작품에 진정한 생명력을 불어넣고 깊은 감동을 전달하는 것은 오직 인간 예술가만이 해낼 수 있는 특별한 일이지요. 이처럼 에이아이가 넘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역량들은 창의적인 발상, 깊이 있는 공감 능력, 비판적인 사고력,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윤리적인 판단력 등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주어진 규칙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효율적인 해답을 도출하지만 정해진 틀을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안하거나 타인의 미묘한 감정을 이해하며 섬세하게 소통하고 복잡하게 얽힌 사회적 난제를 다각도에서 분석하여 해결책을 제시하는 능력은 여전히 인간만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의료 현장을 예로 들어볼까요? 에이아이는 환자의 방대한 의료 기록을 분석하여 정확한 진단을 돕는 데 탁월하지만 환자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정서적인 지지를 보내며 치료 과정 전반을 인간적인 유대감으로 이끌어가는 것은 의사의 대체 불가능한 역할이죠. 결국 AI 시대의 현명한 생존 전략은 인공지능을 단순히 경쟁 상대로만 바라보는 시각을 넘어 우리의 능력을 보완하고 잠재력을 무한히 확장시켜줄 강력한 협력 도구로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마치 고대 농업혁명에서 쟁기가 인류의 생산성을 혁신적으로 끌어올렸듯, 혹은 산업혁명에서 증기기관이 새로운 동력원을 제공했듯 에이아이는 인간의 지적 노동을 보완하고 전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지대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점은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 발맞춰 우리 스스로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해 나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서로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며 미래를 능동적으로 준비하는 교육 현장의 모습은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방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인간의 따뜻한 손과 AI 로봇의 정교한 손이 서로 마주잡는 상징적인 이미지처럼 에이아이와 인간이 긴밀하게 협력하며 시너지를 극대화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더욱 풍요롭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강력한 에이아이와 함께 더욱 풍요로운 미래를 그려나갈 우리 인간만의 고유한 역할은 과연 무엇일까요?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지만 인간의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통찰력이나 전혀 다른 영역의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개념을 창조하는 창의성은 아직 따라오지 못하는 영역이죠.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수많은 그림 스타일을 학습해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할 수는 있겠지만 특정 시대의 정신을 담아내거나 보는 이의 감정을 뒤흔드는 예술적 영감 혹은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여전히 인간 고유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정교한 분석을 통해 질병을 진단하는 데 도움을 줄 수는 있어도 환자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그들의 불안을 어루만지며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것은 오직 인간 의사만이 할 수 있는 소중한 일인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이제 에이아이를 단순히 업무를 대신하는 도구가 아닌 인간의 잠재력을 무한히 확장시켜주는 강력한 협력 파트너로 바라봐야 합니다. 마치 숙련된 항해사가 첨단 항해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 더 먼 바다를 탐험하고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듯이 에이아이는 우리가 더 복잡하고 창의적인 일에 몰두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죠. 예술가가 AI 도구를 활용해 상상력을 현실로 구현하고 미처 생각지 못했던 표현의 영역을 탐색하며 의료진이 AI 진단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 더욱 정확하고 신속하게 환자에게 필요한 맞춤형 치료에 집중하는 모습은 바로 이러한 인간과 에이아이의 시너지 넘치는 협력의 미래를 명확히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겁니다.
핵심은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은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인간만이 발휘할 수 있는 고유한 가치를 끊임없이 탐색하며 발전시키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발맞춰 개인과 사회는 AI 시대에 필요한 역량을 어떻게 개발하고 교육해야 할까요? 단순히 AI 도구의 사용법을 익히는 것을 넘어 인간 고유의 역량을 심화하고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마치 뿌리 깊은 나무가 어떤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듯 변화무쌍한 기술의 물결 속에서도 변치 않는 인간 본연의 강점을 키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세대가 인공지능 기술을 두려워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배우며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자유롭게 나누는 교육 현장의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답을 외우는 학습이 아니라 열린 토론과 창의적인 협력을 통해 복잡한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비판적으로 사고하며 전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경험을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지는 것이죠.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하며 평생 배우는 유연한 태도야말로 AI 시대에 우리가 갖춰야 할 가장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단순히 위협으로 다가오는 존재가 아니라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핵심은 AI 기술의 발전에 막연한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는 대신 에이아이가 결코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가치를 깊이 있게 탐색하고 찾아내며 이 강력한 기술과 지혜롭게 공존하며 더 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배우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과거의 어떤 혁명과도 비견될 만한 인류의 역사를 다시 쓰는 거대한 직업혁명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마치 수만 년 전의 농업혁명이 인류의 삶의 터전을 뿌리째 바꾸고 수렵 채집 사회를 완전히 뒤바꾸었으며 불과 몇백 년 전의 산업혁명이 농경사회를 공장과 도시 중심의 사회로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듯이 지금의 AI 혁명은 우리의 직업 세계와 삶의 방식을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광범위하게 재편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처럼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당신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거센 파도를 외면하고 과거의 안락함에 머물러 있을까요? 아니면 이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올라타 새로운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AI 시대의 직업 변화는 더 이상 막연하고 멀리 떨어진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의 삶과 직업에 깊숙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뜨거운 현실이죠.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능동적으로 대응하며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단순히 개인의 생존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가 지속 가능하고 번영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필수적인 과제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마치 대자연의 거대한 파도와도 같습니다. 그 파도의 발생 자체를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 파도를 두려워하며 잠식될 필요는 전혀 없죠. 오히려 그 파도를 어떻게 읽고 어떻게 올라타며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결국 우리 인간의 통찰력과 용기, 그리고 현명한 선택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새로운 직업을 창조해낼 것이며 어떤 인간적인 가치들을 더욱 굳건히 지켜나갈 것인가요? 그 심오한 답은 바로 지금 이 중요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의 마음속에 그리고 당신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